미니 원전 SMR, 무엇의 약자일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뉴스에서 자주 들리는 미니 원전에 대해 알아봅니다. 물론 영어의 관점에서요. AI 사용이 폭발적으로 늘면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게 아주 중요한 일이 되었어요. 문제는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전기, 전기를 만들어내야 해요. 발전 형태마다 장단점이 있죠. 미니 원전이 원전의 대안으로 꼽히는 이유는 규모입니다. 작으니까 짓기 쉽다는 거죠. Small, 작은, modular, 모듈식의, reactor, 원자로, Small Modular Reactor, SMR. 미니 원전은 Small Modular Reactor의 약자입니다. 그럼 원자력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Nuclear, 원자력의, 핵의, Energy, 에너지, Nuclear Energy, 바로 Nuclear Energy라고 해요. 벌써 미니 원전의 상업 운전을 시작한 나라도 있어요. 바로 중국입니다. 앞으로 관련 상황을 지켜보도록 해요. 정리해봅니다. 미니 원전은 Small Modular Reactor, Small Modular Reactor, SMR. 원자력은 Nuclear Energy, Nuclear Energy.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